야, 이거 작살이 근데 너무 휘어가지고 저 작살 써야겠다. 와, 사장님 근데 똥자리에서 근데 진짜 나름 재밌게 하고 계신 거 보니까 존경스럽습니다. 와, 진짜, 진짜 히트! 와. 자, 바다루어클럽의 경주바보님. 자, 테일워크 스텝으로서 지금 테일워크 릴을 지금 대물 잡는데 어느 정도 릴이 그 내구성이 있는지 테스트에 들어갔습니다. 이틀 연속 수많은 랜딩을 하고 있는데 지금 드랙 소리는 계속 우렁차고 끝없이 울어제끼고 있습니다. 자, 테일워크 릴의 그 우렁찬 드랙 소리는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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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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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, 이거 <laughs> 이거 치료하기 힘듭니다. 입은 치료하기 힘듭니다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각도가 자리 바꿔야 돼. 오케이. 야, 여기가 금방 낫는 곳이거든요. 자, 오케이. 와, 잠깐만. 야, 이거 봐봐요. 하나도 안 아픈데 찌르니까. 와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오케이. 오케이. 자, 테일워크 스텝으로서 고기 손맛만 보고 바로 놔줍니다. 자, 요즘 조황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다 놔주기 때문에.
아, 잘라 먹었어.
이야, 좋다.
잘라 먹었어.
자.